반갑습니다. 영성큐티 팔십일 번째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우리 심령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의 육신과 우리의 영혼을 어떻게 끌고 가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생명이냐 사망의 길로 갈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을 때는 성령님은 사단에게 우리를 내어주게 되어 우리는 수많은 고난과 연단을 받게 되고 회개하고 돌이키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회개하고 난 자에게는 하나님의 그 신령한 축복을 부어주어 건강과 소망의 복을 넉넉하게 부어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의 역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성령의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 우리가 보편적으로 보면은 율법적인 믿음에서 그 표적들을 구하는 믿음을 가지고 그 고난의 길을 걸어왔었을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 생각하는 그 영의 원리에 따라 성령의 나타냄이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근본적으로 알지 못하면은 우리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시는 그분의 역사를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자기 자신인도 모릅니다. 왜요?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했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물론 우리 믿음 생활하는 교회 안에서와 그리고 예수 안에서, 우리 무형교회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무궁해야 되는 영적 법칙, 이것은 바로 우리가 그 나라와 의를 이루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았을 때 그 무궁함이 영원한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그 영광이 대대로 무궁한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자들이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지만은 아직도 율법적인 믿음을 벗지 못하고 거듭나지 못하고 고난과 연단 속에서 살아가면서도 자기는 예수를 믿으니까 이미 구원받았겠거니 하고 안일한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이 율법적인 믿음의 특징입니다. 우리 심령은 지어져가는 상태이지 완성된 상태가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그거는 바로 우리가 거룩하게 잘 살다가도 자기 마음에 맞지 않으면 바로 원망 불평 정죄하면서 자기 심령을 사단의 나라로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그 심령이 지어져 가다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게 잘 지어져 가다 말고 갑자기 그 성전을 무너뜨리는 그 역사가 사단이 역사하는 영적 원리요, 원망 불평 정죄하는 영적 원리요, 그 나라와 의가 무너지는 영적 원리입니다. 형제를 원망하고 불평 정죄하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자기 심령을, 칠복의 심령을 반석 위에 세워놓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 어떠한 환난과 연단과 풍판이 닥쳐와도 어떤 영혼들이 나를 공격하고 나를 정죄할지라도 그 마음은 사랑으로 단단히 굳어져 그 영혼을 용서하고 그 영혼을 위하여 기도해 줄 수 있는 그 원수 사랑의 법을 완성해야만 반석 위에 집은 집이요, 그 심령이 사랑으로 단단히 굳어진 것이 반석 위에 집은 집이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영적으로 알지 못하면 정말로 큰 실수를 하게 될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이, 그 말이 우리 심령을 만져서 내 심령이 거룩하게 되지 않으면은 그것은 혼적으로 살아온 삶의 결과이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말씀을 보고 듣고 받아들일 수 있는 지각이 열려야 됩니다. 우리 심령 가운데 역사하는 그 영적 원리는 두세 가지로 갈라지게 되겠죠. 원망, 불평, 정죄하는 사단의 역사와 축복과 사랑을 전하는 그리스도의 역사, 사랑의 역사, 성령의 역사가 있고, 세상적을 추구하는 그 물질관과 그 명예를 추구하는 그 세상적인 생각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세상 것이나 그 사단이 요구하는 원망 불평이나 그 결과와 속성은 역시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선악을 분별하고 지혜와 계시의 정신 안에서 우리 심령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성령의 능력대로 우리가 온갖 구하는 것이 바로 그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그런 믿음. 그랬을 때 하나님의 그 넘치도록 부어주는 그 축복, 이것은 바로 우리가 거듭남의 사건으로 시작해서 그 나라와 의가 이루어졌을 때 하늘의 신령한 축복과 건강의 축복과 물질의 축복까지 부어진다는 것을 믿으시고 오늘도 이 말씀을 깊이 상고하면서 주님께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주께 돌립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의 말씀으로 은혜를 받았나이다. 우리 심령 가운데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그 영적 법칙을 깨달았사오니 우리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그 나라와 의를 구하여 이룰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그여 믿음을 반석에 세우고 사랑으로 단단히 굳어져 어떠한 일이 있어도 주님을 외면하거나 부인하지 않고 천국을 가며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영생의 면류관을 받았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영원 영원을 축복해 주옵소서. 이 아들이 구하지 못한 것 있을지라도 주님이 눈동자같이 찾으시고 기름 부어 성령의 축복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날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